정육점의 베테랑 직원이 도축장에서 생고기를 가져온 건데요. 일주일에 두세 번 빼놓을 수 없는 일과라죠. 생고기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정육점은 분주해집니다.
한 개씩 따로 따로 골라. 어.
아무래도 한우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라 최대한 작업을 빨리 해야 하기 때문이죠. 한 번에 들어오는 양이 어마어마한데요. 오늘은 약 사백 킬로그램의 한우가 들어왔습니다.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양을 들이는 이유가 있을까요?
저희가 직접 다 작업을 소 한 마리를 받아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통으로 들어옵니다.
갑분의 정육점에선 소 한 마리 전체를 직접 발골한다는데요.
고기 진짜 좋아요.
와, 오늘 고기 진짜 좋다.
네.
저는 그거 해서야
아버님 고기 좋은, 좋은 것 같으세요?
예, 투뿔입니다. 투뿔.
아, 투뿔 등급 고기예요, 이게?
예, 암소 투뿔인데 진짜 좋아요.
도축장에서 큰 부위별로만 나눠서 오는 소 한 마리. 수작업으로 뼈와 살을 일일이 발라내야 비로소 손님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마리 전체를 발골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다양한 부위를 즐길 수 있는데요. 이 작업을 할 때 집중은 필수입니다. 뼈에 붙은 살을 최대한 발라내고 부위를 세심하게 나눠야 고기 비용을 손해보지 않기 때문이죠. 그래서 발골 기술은 수십 년 동안 터득해야 비로소 전문가가 된다죠. 정확하고 빠르게 작업이 진행됩니다. 박차를 가하는 베테랑 직원들과 아들.
그냥 요구하는 것 좀 알려주세요.
발골 기술을 배운 지 삼 년인 터라 아들 기범 씨는 한창 실력을 쌓는 중인데요.
같이 떼요. 아, 그 위에 걷어내고 떼야 편하구나.
맞는데, 예, 앞에 보이냐. 예,
한 번 넣은.
칼끝에 힘을 내야 돼. 그래야 고기도 덜 붙고.
노하우를 전수하며 시범을 보이는 스승님. 기범 씨는 한순간이라도 놓칠세라 꼼꼼히 기술을 배웁니다. 한 번 배운 것은 꼭 본인 것으로 만드는 성격인데요. 정육점 경영을 위해선 정육 기술만큼은 반드시 익혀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칙입니다.
저희가 직접 발골하고 그 다음에 그 저희가 부위별로 다 나누고 제가 부위별로 썰어서 식당까지 가서 바로 드실 수 있도록까지 해드리고 있고요.
우리가 일단은 유통구조도 몇 단계, 몇 단계가 줄었고, 저희들이 소 한 마리를 전체를 저희들은 다 소비를 시킵니다. 다 소비를 시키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저희들이 훨씬 저렴해질 수가 있습니다.